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플 마니아입니다. 한국형 갈라게임즈 제2의 갈라게임즈라고 불리는 이스크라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으로 공개를 한 적이 있었죠. 저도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 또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어요. 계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리고 저도 요 Pioneer NFT 바로 노드죠. 노드도 구매를 하고 코인 채굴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 저를 통해서 제 referral을 통해서 또 가입을 하시고 노드를 구매하신 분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분들께 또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뭐 미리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께 다 알려드렸지만 이스크라 토큰, 거버넌스 토큰이죠. 이스크라 토큰이 게이트 아이오에 곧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. 제가 예전에 게이트 아이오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었죠. 게이트 아이오의 신규 코인이 상장하면 어디를 통해서 상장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게 바로 스타트업이라는 곳에서 상장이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스타트업에서 상장이 되는 코인을 제가 10월 달부터 이번에 이스크라 요거는 조금 안타깝지만 하지 못할 것 같고요. 이벤트를 10월 달부터 리플마니아 레퍼럴로 가입하시거나 또 멤버십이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벤트에 참여하면 이렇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무료로 airdrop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제가 밑에 댓글로 게이트.io의 referral과 그 다음에 이스크라 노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핀 고정을 해놓고 제가 referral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referral을 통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10월 달부터 게이트.io에서 나오는 이런 신규 프로젝트에 대한 airdrop이 저도 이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지켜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혜택들을 드리려고 게이트.io와 적극적으로 협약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10월 달에 적극적으로 본격적으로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것이니까요. 이제 그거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게이트.io 스타트업에 이렇게 이스크라 토큰이 이제 상장이 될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보면은 9월 28일에 8일부터 9월 29일까지 하루 정도 이렇게 15,000달러 정도 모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20불부터 시작이 되고요. 20불부터 이렇게 모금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면 내가 참여한 만큼 그 비율대로 이스크라 토큰을 상장가 가격보다 조금 더 싸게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 끝난 이후에 보시면은 9월 29일 9시에, 6시에 이제 그 스타트업이 마무리되거든요. 그러면은 9시에 이제 트레이딩이 시작하게 된다라고 합니다. 결국은 29일에 이스크라 토큰이 상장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에서 나오는 서플라이는 바로 50만 개 정도 풀려지게 될 것 같고요. Max supply는 10억 개 정도 됩니다. 하지만 이게 몇 년 동안 풀려지는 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아니라 적은 물량이 이제 시장에 이스크라 토큰이 풀려지게 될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추후 상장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, 얼마나 크게 상승할지, 하락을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기대하면서 지켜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요. 코인같이 투자님이 올리신 요거 부분을 제가 리플마니아 텔레그램 방에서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. 혹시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코인같이 투자님 요 정보 에어드랍 요거 같이 조인하셔서 보시면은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여기에서 코인같이 투자님이 상장가가 0.3불이라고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한국 돈으로는 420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상장해서 시작이 될 것 같은데, 워낙 코인 개수가 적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현재 채굴된 언락 안 된 토큰량이 24,000개 정도, 24,000만 개 정도, 24,000만 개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신 코인같이 투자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스크라 토큰이 게이트아이오에 상장이 곧 될 거다라는 거, 그리고 게이트아이오를 통해서 스타트업을 통해서 조금 더 빠르게 저렴하게 이스크라 토큰을 분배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도 있고, 또 10월달 이후에 게이트아이오와 함께 이벤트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혹시 레퍼럴 가입 안 되신 분들은 레퍼럴 꼭꼭 가입하시고 KYC 인증까지 하셔야 된다라는 거, 그리고 이스크라 토큰 관심, 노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까지 꼭 참여, 확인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이스크라 프로젝트 잘 되길 저도 좀 바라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